여러분들 구독해주세요. 아, 답답하다. 한국으로 오신 이유가 뭐예요? 북한에서 한국은 나쁜 국가 아닌가요? 북한에서 한국이 나쁜 국가 맞긴 하지. 뭐 한국에 대해 좋은 거를 가르치고 막 한국에 대해서 막 엄청나다 막 이런 걸 가르치겠습니까? 북한이란 나라에서? 당연히 한국이랑 북한이랑 이게 지금 원수로 지내고 있는데 통일이 되길 바라는 사람들도 많고 한민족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겠지만 뭘 국민들 중에서 근데 위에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잖아요, 북한에서는. 근데 한국에 온 이유가 뭐냐면 중국으로 탈북을 했는데 중국이란 나라가 우리 같은 사람들을 잡아들여요. 잡아들여가지고 북한으로 북송을 시켜요. 그러면 우리가 감옥 생활을 해야 되는 거고, 그럼 그 안에서 못 나올 수도 있는 거고, 그럼 다시 중국으로 탈북 못하면 우리가 그 안에서 죽을 수도 있어. 근데 우리가 중국에 살면서 이런 소식을 전해 듣는 거지. 한국으로 오면은 자유롭게 살 수 있대. 한국으로 오면 우리를 받아준대. 한국으로 오면 우리를 잡아들이지 않는데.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한국으로 오겠죠? 사람이 태어났으면은 일단 살아야지. 솔직히 뭐 김일성, 김정일을 위해서 목숨 바치고 그 밑에서 일을 하는 사람도 아니고 죽더라도 내 그날에 죽어야지 막 이런 사상을 갖고 있는 사람도 아닌데 일반 국민이었는데 위에서 만약에 챙겨주지 않으면은 어떻게 해요? 내가 스스로 알아서 살려고 발버둥을 쳐야지. 그 할 수 있는 일이 있으면 다 해봐야지. 거기는 국가에서 이제 배급 같은 걸 줘야 우리가 먹고 살 수 있는데 그 배급을 안 주면은 우리가 굶어 죽어요. 여기처럼 뭐 알바를 해가지고 아니면 어딘가를 들어가가지고 일을 해가지고 돈을 벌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랬으면 거기서 돈을 벌어가지고 살았겠지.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는 그 나라에서 어떻게 살아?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국민들이 죽던지 말던지 핵무기나 만들고 쳐자빠져 있는데, 그러면은 우리가 살아야지. 우리 스스로도 우리를 지켜야지. 이렇게 한국에서 이런 면들이 이렇게 좋은 면들이 많은데 당연히 한국에 오죠. 그럼 중국에도 만약에 잡아들이지 않았다면 중국에서 살았을 거예요. 중국에 살면서도 그렇게 나쁘진 않았거든. 내가 얼마 전에 영상에서 중국이 좋냐 아니면은 한국이 좋냐 이래가지고 중국이 좀 더 좋은 것 같다, 중국이 좀 살기가 좋다 이랬더니 그거 가지고 지랄하는 새끼들이 있던데 연인지 새끼인지는 모르겠지만, 야, 내가 중국을 좋아하든 내가 미국을 좋아하든 그건 내 마음인 거야. 그거 가지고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그거 가지고 이짜라 저짜라 다시 중국으로 가라는 둥 어쩌라는데 왜 그러는 거니 대체. 사람이 누구 나라나 어느 나라나 좋아할 수 있는 건 다 자기 마음인 거지. 그 영상을 올렸더니 다시 중국으로 가라는 둥 왜 왔냐는 둥, 그게 할 소리야?